이미순 탈락입니다.
모르겠어요.
이미순 탈락입니다.
이럴 수가. 너무해, 너무해.
오, 엄청 많이 간다 근데.
아, 대박. 응? 똑같다는데?
이제 없어.
이제 없어 이제.
이제 없어. 대광이 형!
아, 오빠, 제발.
대광이 형! 아! 대광이 형! 아! 안 돼, 안 돼, 대광이 형! 아, 대광이 형! 어, 에너지 있을 거야, 에너지 있을 거야. 대광이 형!
아, 어떡해. 선물이
아!
아, 어떡해.
무서워, 웃고 있어. 아, 김핀 웃고 있어.
말도 안 돼. 아, 말도 안 돼. 아, 이건 아닌 것 같아. 아, 진짜 코앞이었다고.
아, 나 정말 야,
아, 코앞이었다고.
내가 저의 스타일리스트 형이랑 <laughs> 청소하고 있어요.
조심해야겠다. 아니, 나 여자랑 하고 많이
아까도 계속 하던만.
나 여자가 원래 많아가지고 뭐 공개라도 하면은. 뭐, 아, 짜증나게 하지 마. 나가.
가면 가면 거야? 가면 거야? 고마워.
같이 나갈까? 같이 나가.
보내주는 거야? 아, 그거 역시 나 챙기는 건 너밖에 없다.
언제 라면 끓여줘, 나한테.
내가 신건 보여드릴게요.
어, 천천히 가면 돼.
아, 천천히 해. 그리고 네 손님 네가 맡으라고. 보세요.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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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네가 갔어. 먼저 들어. 먼저 들으라고. 아, 진짜. 아, 나 미치겠네, 진짜.
들으라고. 괜찮아. 아, 이거 뭐라도 괜찮아. 조심해야 된다. 머리를 딱 잡고. 나 지금 미쳐. 너 일부러 그랬지, 지금.
칠십.
내 건데.
야! 으아! 아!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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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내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야! 내 뒤에 뭐가 있는 것 같아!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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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 심장 아파, 형, 진짜 심장 아파.
아, 재밌는 게임이네, 이거.
형, 난 심장이 너무 빨리 뛸어. 형, 형, 형 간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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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뭐야, 폭탄 많아. 아까 이거 많이 깎였어. 형, 내가 먼저, 내가 먼저. 내가 먼저.
아, 진짜.
내가 먼저 갈게.
이, 어떡해, 어떡해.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형, 형, 나 근데 심장이 너무 아파. 이거 왜 이러지? 형. 나 심장이 너무 아파. 아, 어, 나가고.
산이 왔었어요, 산이.
뭐가 뭐가?
산이 왔었어. 산 딸기 했잖아요.
내가?
그럼 산키스.
아.
그래서 내가 여기서 산키스 그랬잖아.
못 봤어, 못 봤어.
아이고, 아이고.
산이 왔구나. 응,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폭탄, 폭탄. 호동이 좀 봐. 호동이 좀 봐.
거울.
터.
지난번엔 방심했지만 내가 마음만 먹으면 너희 같은 애송이들은
시시각각 당신의 가슴을 조여온다.
못 빠져나왔어요. 상반신은 나왔는데, 그죠? 네. 야.
지금이야! 네!
어딜 가? 응? 따라와.
저기, 얘야, 같이 들어가서.
빨리 안 들어와?
아, 예, 들어가요.
<laughs>